교원의 교권과 교육활동 보호에 관한 조례도 폐지안을 제출했습니다. 해당 조례 개정안이 시행된 지 육 개월도 안 된 시점에 교육감님께서는 폐지 조례안을 제출하신 건데요. 여전히 학교 현장의 교사들은 달라진 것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여전히 교사들이 학교 현장 최전선에서 악성 민원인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하는 이 상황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지난해 시월 이십칠일 교육감님께서는 학생인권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경기도의회에 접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학생인권조례 폐지안을 제출하셨습니다. 교원의 교권과 교육활동 보호에 관한 조례도 폐지안을 제출했습니다. 해당 조례 개정안이 시행된 지 육 개월도 안 된 시점에 교육감님께서는 폐지 조례안을 제출하신 건데요. 여전히 학교 현장의 교사들은 달라진 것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여전히 교사들이 학교 현장 최전선에서 악성 민원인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하는 이 상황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교사의 교권과 학생의 인권이 서로 상충되는 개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굳이 학생, 학부모, 교직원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세 주체를 묶어 부실한 조례안을 만든 이유가 무엇인가? 꼭 답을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학교 구성원의 권리와 책임에 관한 조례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작년에 그 교권에 대한 여러 문제가 제기되고 학생인권 조례도 다른 사람의 수업권, 교사의 수업권, 다른 학생의 학습권도 좀 한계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부분들을 반영한 것이 이제 개정안으로 제출이 됐는데, 논의하는 과정에서 학부모들께서도 이 학생들의 교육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책임을 좀 지시고 또 권리도 있죠, 어떤 경우에는. 그래서 논의하시다가 교육 삼 당사자의 안으로 통합하는 건 어떻겠냐 하는 교육기획위원회에서 위원님들의 의견 제시가 있었습니다. 형식은 하나의 조례로 통합됐는데 내용은 기존에 있는 조례 내용들이 새로운 조례로 포함되기 때문에 신조례가 생기면 구조례는 입법 기술상 사실은 부칙의 폐지 조항을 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학교 현장의 의견 조사를 해보니까 만 오천칠백 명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는데 육십팔 퍼센트 정도의 비율은 통합 조례안 제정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인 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좀 수정이 돼야 되는데 그게 수정이 안 되거나 하는 문제는 우리 의회에서 충분히 협의하시는 과정이 아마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교육부는 지난 이십팔일 날 개별 학생의 영역별 표준점수, 표준점수 백분위, 등급, 성별 등을 시군구 단위까지 모두 공개하겠다는 교육 데이터 개방 및 활용 확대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성적 하나만 공개하겠다는 지금 교육부의 자료 공개 목적은 간단합니다. 사교육을 조장하고요. 이제 소문으로만 돌던 좋은 학군을 자료로 명확히 해서 부동산 시장에까지 활용하도록 하겠다. 전 이게 교육정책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형적인 서열화 정책, 부동산 투기 정책, 사교육 조장 정책입니다. 경기 교육을 대표하는 경기도 교육감으로서 수능시험 성적을 시군구 단위로 공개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난 오월 이십팔일 교육부에서는 교육 데이터 개발 및 활용 확대 방안에 대학 수학능력 시험과 학업 성취도 평가의 결과를 공개하는 방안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교육부가 결과 공개에 따른 학생, 학교, 지역 간 서열화가 유발되지 않도록 법령 준수와 개인정보 보안 등 철저한 대비책을 마련했다고 하니 정책의 도입 취지에 맞게 원활하게 운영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독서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구 년 정원의 기간제 교사를 채용하는 공문을 발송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서교사 교원 자격증 소지자의 수가 현저히 적어 전문인력 미배치교의 수가 줄지 않자 채용 자격을 완화했고요. 유초중등 교원 자격증과 사서 자격증 동시 소지자를 채용 가능하다고 안내했습니다. 그런데 교육감님이 바뀌시면서 사 년간 유예 기간을 둔다는 공문을 번복하고 모두 재임용되지 않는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에 더해 사서 상치교사를 채용하는 것은 초등중 교육법과 학교도서관진흥법을 무시하는 것이라 지적하며 급여 반환을 요구한 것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이천십팔 년 경기교사노조 단체협약 제이십삼 조에서 교육청은 학교 도서관이 설치된 초중고 학교 중 사서교사 등이 배치되지 않은 학교에 연차적인 사서교사 배치를 방안을 마련하고 사서 전문 인력 배치 현황을 고려하여 사서교사를 우선 배치하도록 한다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조사한 학교 도서관 전문 인력 배치 현황에 따르면 정규직 사서교사는 이백십삼 명, 기간제 사서교사 천오십구 명, 교육공무직 사서 천백오십일 명입니다. 교육공동체 모두의 성장을 지원한다는 모-, 목표로 학교 도서관을 위해 교사의 수업 지원을 확대하고 학교 도서관 이용과 정보활용 교육 확대, 교육과정 연계 독서활동으로 학생들의 문해력을 높이겠다며 더 나은 학교 도서관 삼 대 정책을 발표하셨습니다. 이 모든 건 아쉽게도 사서분들은 단독으로 교원의 협조 없이는 할 수 없고 교원 자격증을 소지한 선생님이어야만 단독으로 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교육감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선 결국 사서교사가 더 빠르게 확대되어야 합니다. 더 나은 학교 도서관의 삼 대 정책의 목표 달성과 아이비 교육 활성화를 위해 사서교사의 전면 배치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교육감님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아울러 이에 따른 일시적인 수요를 감당하기 위한 기간제 사서교사 채용 자격 완화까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교육감님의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전임 교육감 시절에 일반 교사 자격이 있는 분들 중에서 사서 자격을 획득하면 그냥 사서 교사로 봐서 배치해도 되겠다 하는 정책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학교에 배치를 했는데 교육부에서도 그렇고 감사원에서도 그렇고 이번에 그건 사서교사로 볼 수 없다 하는 의견을 냈던 것입니다. 저희들이 이거에 대해서는 무슨 급여를 반납해야 된다든가 하는 그런 데 대한 검토는 사실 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학교에 사서교사 내지는 학생들에게 일종의 독서 지도를 할 수 있는 교사의 배치는 저희 교육청 입장에서는 대대적으로 확충해서라도 현장에 부족함이 없도록 배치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감사원의 최종 의견이 아직 나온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이 나오면 이 문제는 교육감 입장에서도 책임지고 제가 이건 해결하겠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그 다음은 학교 시설직 관련 질문인데요. 지난 사월 조직 개편안이 경기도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삼백칠십일 명의 지방공무원을 일방적으로 감원했고요. 그 과정에서 노조와의 합의는 없었습니다. 지금 교육감님께서는 경기도 교육청 노동자들의 사용자로 경기교육 종사자들과 소통을 통 하셔야 되는 분입니다.
교원단체도 공무원 노조도 교육감님의 일방통행 폭주를 비판하고 경기교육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교육청 행정관리 담당관은 노조와의 협의 과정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도 학교에서 행정실장으로 일을 해봤다. 시설관리 업무를 행정직 업무가 아니, 아니라고 할 수 없다. 이러면서 사실상 행정직에게 시설관리 업무를 넘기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행정직의 업무가 늘었으니 과연 그 정원도 늘었을까요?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시설직 공무원이 줄었다는 얘기는 아이들 학교 시설의 안전이 조금 더 위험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전문성을 가진 시설직 공무원이 아니라 행정직 공무원이 이를 관리하면 더 위험해지겠죠. 여기서 질문을 드립니다. 시설행정 시설관리 업무가 행정직 공무원의 업무가 될 수 있다는 행정관리 담당관의 주장에 교육감님께서는 동의하십니까? 지금까지 경기도교육청은 의도적으로 시설직을 선발하지 않고 정원이 부족해서 학교 시설관리 업무가 어려움을 겪으니 시설관리 용역계약을 맺는 수준으로 시설관리 업무의 외주화를 시도해왔습니다. 지금까지는 단순하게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수준의 용역계약을 통한 외주화였겠지만 이대로 간다면 아예 권역별로 학교를 묶어서 실제 시설관리는 민간 업체가 맡는 이런 민영화로 이어질 것이 불보듯 뻔합니다. 학교 시설직 정원 축소 문제, 외주화, 민영화 수준 아니다. 확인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교육시설직 정원 축소 문제는 시설관리직이 할 수 있는 부분을 하되 그렇게 할 수 없는 부분들은 민간 업체의 역량을 활용하는 게 좋겠다 하는 의견이 있어서 저희들이 시설관리직에게도 좀 그런 전문직의 어떤 그 자격을 획득해서 우리가 전문적인 그런 업무를 할 수 있도록 좀 역량 강화를 하면 좋겠다 해서 저희들이 그런 좀 역량 강화 프로그램도 준비를 하고 그 역할을 좀 더 폭넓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대처도 동시에 병행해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답변을 대신하겠는데, 양해해 주시면 기획조정실장으로 하여금 보다 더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교육청 기획조정실장 장미란입니다. 학교 시설이 첨단화 복합화됨에 따라서 기존의 그 학교 시설관리 직원분이 학교에 배치돼서 직접 노무를 제공하는 방식의 서비스에는 한계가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육청에서는 음, 학교 시설 직원의 학교 배치와 정원을 줄여 나가고 있습니다. 대신에 학교의 외부 영역을 쓸 수 있는 학교 지원금을 계속해서 확대를 하고 있고요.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바와 같이 학교 현장의 부담이 늘어날 수 있어서 저희는 어, 다른 시도에서는 시행하고 있지 않은 교육지원청의 교육시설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 관내에 약 천오백여 분의 시설관리 직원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의 어, 역량 개발, 그리고 앞으로 그 직렬의 비전, 그리고 학교 시설 관리를 어떻게 더 체계적으로 해 나갈지 저희가 티에프를 구성해서 어, 더 논의해 나갈 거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